네, 오늘 스탠드 하나 설치하러 왔는데요. 딱 왔는데 2단 적재네요. 요즘에는 이렇게 설치하면 안 되죠. 밑에 거, 제가 교체해야 될 건 지금 밑에 거 대상이거든요. 근데 위에 이렇게 딱 또 에어컨이 하나 더 있잖아요. 그러면 나중에 AS 받을 때나 이렇게 교체 작업 할 때나 이제 그러면 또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작업을 하려면 위에 걸 분리하고 AS를 받아야 되고, 설치도 마찬가지예요. 위에 걸 분리하고 또 설치해야 돼요. 이렇게 되면 또 부대 비용들이 또 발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 상황에서는 이쪽 옆에다가 다시 실외기를 하나를 놓든가, 아니면 이쪽 위쪽으로 약간 분리를 해서 설치를 하든가, 아니면 이쪽에서 2단 앵글로 놔서 위아래로 분리를 시켜주든가, 어쨌든 그렇게 작업을 해야 되고, 그래서 철거를 하는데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기 보시면 접지를 아주 멋지게 해 놓으셨어요. 이 접지를 아주 멋지게 해 놓으셔가지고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접지는 이렇게 하면은 여기 플라스틱에다가 했는지 전류가 어디 방출할 데가 없잖아요. 뭐 여기 이쪽에 하든지 원래 하라고 한 데가 있잖아요. 거기다 하든지 이런 식으로 안쪽에 접지를 정확하게 해 주셔야지 형식적으로 하시면 안 돼요. 항상 그 환경에 맞춰서 작업을 하겠지만 이제 고객님들은 이런 상황을 잘 모르시잖아요. 또 이럴 때는 비용이 발생하니까 저희도 이제 나중에 콜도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수긍을 못 하시죠. 이런 애로사항이 많이 있으니까 애시당초 설치할 때 잘 참고해서 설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